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번에 합격하는 해커스 신 HSK 4급 쓰기의 오민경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어떠한 부사가 있을까요? 빈도부사. 어떠한 행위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빈도로 나타내는 빈도부사가 있는데요. 뭐가 있나요? 우리 조금 전에 봤던 经常이 있겠고요. 그러면 经常은 뭘로도 바꿔줄 수 있나요? 常常으로도 바꿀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往往, 종종, 때때로가 있겠죠. 그 다음에 偶尔, 가끔 이라는 부사도 있고, 그 다음에 再는 여러분 再는 뭡니까? 다시란 말이 있겠죠. 여러분들이 물건을 다 사고 나오실 때 백화점이나 가게에서 다음에 또 오세요 라고 했을 때 어떠한 표현을 씁니까? 下次再来吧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면 再는 다시이지만 이 再는 어디에 많이 쓰인다? 미래의 시간에 많이 쓰입니다. 그죠? 再, 다시, 뭐뭐일 것이다 라고 해서 再는 미래의 시간에 많이 쓰이고요. 그러면 又도 한국어로 해석하면 뭐예요? 다시예요. 하지만 又는 어디에? 과거의 시간에 많이 쓰입니다. 과거의 시간이라는 건 뭐죠? 조금 이따가 예문을 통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经常 예문 들어드릴게요. 어떤 학우님께서 제가요 자주 중국에 출장을 갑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나는 간다. 중국에 뭐하러 갑니까? 출장을 갑니다. 그죠? 그러면 출장을 가기 전에 가다라는 행위가 먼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중국어에서는 아무리 많은 동작이 있다 할지라도 일어난 순서대로 차례, 차례, 차례 적어주면 된다. 이러한 문장을 뭐라고 하나요? 연동문이라고 하죠. 그래서 我 나는 어디로? 去中国 뭐하러 갑니까? 出差 출장으로 갑니다. 그래서 我去中国出差 그래서 去 첫 번째 동사, 出差 두 번째 동사겠죠. 그래서 我去中国出差 저는 중국에 출장을 갑니다. 근데 어떻게 가요? 자주 갑니다. 라고 했을 때 이 부사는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그죠? 첫 번째 동사 앞에 들어간다까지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면 나중에 작문하실 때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문장 먼저 기억합시다. 나는 자주 중국에 출장을 갑니다. 시작. 我经常去中国出差. 연동문일 때 부사는 첫 번째 동사 앞에 들어간다까지 기억해 보시면 좋겠죠. 我经常去中国出差까지 정리해 보세요. 그래서 经常이었습니다. 근데 往往은 종종, 때때로입니다. 그래서 往往出现 종종 나타납니다. 그럼 주어를 분명히 넣겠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종종 일어납니다. 라고 해서 현상이라는 주어를 넣었습니다. 情况, 상황, 정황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은 종종 일어납니다. 전체 문장 这种情况往往出现. 이러한 상황은 종종 일어납니다. 这种情况往往出现.这种情况往往出现. 그래서 往往은 종종, 때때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였습니다.